교수님, 이번에 병원 중심의 광역 바이오텍 클러스터 조성 발표를 하셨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하겠습니다.
네, 그 병원 중심의 광역 바이오텍 클러스터의 핵심은 어, 환자의 진료 현장에서 많은 경험에서 우러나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임상 교수들의 역할이 가장 기본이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근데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바이오텍 클러스터가 여러 클러스터들이 있지만 그 클러스터들은 아, 병원을 배제하고 연구, 기본적인 연구자들과 아, 기업들 간의 어떤 그런 그 협업을 통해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중요한 요소인 병원에 있는 임상 교수들의 그 아이디어가 이제 빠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효율성이 상당히 반감되는 그런 상황이었고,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바이오텍 클러스터가 글로벌한 바이오텍 클러스터로 커나가지 못한 게 이러한 주요한 원인이 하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임상 의사들의 풀을 확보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대전과 세종, 청주, 천안에 있는 대학병원들의 임상 교수들의 협업체를 먼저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협업체에다가 아, 대학과 이 광역 지역에 있는 뭐 저희 충남대병원이나 카이스트나 충북대병원을 비롯한 여러 대학의 연구기능과 또 대덕 알앤디 특구에 있는 여러 정부 출연 연구소들의 연구기능, 또 오창, 오송, 세종 테크밸리에 있는 여러 기업들, 벤처기업들이 같이 모여서 협업을 해야 되고, 여기에 창업에 관련된 창업 엑셀러레이터라든지 아, 벤처 캐피탈들이 같이 협업을 해서 어, 같이 협업체를 만드는 거가 일단 우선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협업체가 만들어지면 그 협업체 내에서 비즈니스 미팅이 주기적으로 일어나야 되고, 그 비즈니스 미팅에서 각각의 주체들이 아이디어를 내고 서로 협업해서 새로운 연구를 통해서 신기술을 개발하고 또 새로운 창업이 일어나고 뭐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런 광역 클러스터가 어, 활발하게 발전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이런 헬스케어에 대한 산업화가 촉진이 되고, 또 그럼으로 인해서 이런 어, 헬스케어 클러스터가 자생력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느 정도 자생력을 가진 다음에는 외국에 있는 글로벌 클러스터들하고 같이 또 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에 있는 글로벌 클러스터로부터 투자도 받고, 또 그런 과정 속에서 외국에 있는 글로벌 기업들이 자연스럽게 이제 이 클러스터에 유입이 될 거고, 이렇게 되면은 이 클러스터가 명실공히 글로벌한 바이오텍 클러스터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아마 이 충청권 병원 중심의 충청권 광역 바이오텍 클러스터는 우리나라의 중심이 되는 바이오텍 클러스터가 되고 전 세계적인 글로벌 바이오텍 클러스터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지역 경제라든지 국가 경제에 크게 이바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